오늘은 연휴 둘째 날 일요일입니다. 군자동에 있는 이원희 셰프님 빵집 가려고 나왔습니다. 어제는 하루 종일 차를 타서 힘들었는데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심심해서 운동 삼아 나왔어요. 가볼게요. 짜잔! 여기 빵집 갈 거예요. 가볼게요. 이제 사서 집에 갑니다. 커피에 왔습니다. 저희 집 근처에 없고 군자역에 있길래 온 김에 사서 테이크아웃 했습니다. 이제 집에 가볼게요. 오빠가 아이스크림 사오라 그래서 무인 편의점도 왔어요. <laughs> 가봅시다. 짜잔, 다 익었어요. 맛있게 먹어볼게요. 오늘은 현충일이고 아침부터 당근 거래해요. 실역에 왔습니다. 친구랑 같이 송리단길 걸어갈 거예요. 샌드위치랑 샐러드, 로제 파스타.
그렇게 싫어요.
아, 진짜?
그 느끼해서. 근데 막 명동에도 맛있는 데 있어가지고 거기 시오빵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, 남친이.
응.
이런 엘리베이터 또 있는데. 그 대만에도 101
스카이타워. 돼지.
내가
죽는다.
저기 우리 집 있겠고.
우와. 아, 옆에 열렸어. 왼쪽 문 여긴 탁해.
동대문 디지털 프라자 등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서울이 빛의 감동을 선사합니다.
짜잔! 라떼, 아메리카노. 오늘은 목요일이고 현재 시각은 7시 건강검진 받으러 갑니다. 여기 있어요. 검진하고 나왔습니다. 이제 각자 출근하러 갈 거예요. <laughs> 저 수면내시경하고 나와가지고 지금도 좀 몽롱한데 잠실역 가서 샌드위치 테이크아웃해서 가서 먹으려고요. 오빠는 회사 근처 가서 먹는데요. 빵 사가고 가볼게요. 얼려먹는 요거트. 퇴근길입니다. 집에 가는 중이고 약국에 들러서 알마겔 사갑니다. 오늘 위내시경에서 죽 같은 거 먹었어야 되는데 너무 배고픈 나머지 닭가슴살 샌드위치 먹었다가 먹고 저녁에 기름진 것 좀 먹었더니 체했나봐요. 알마겔 사가고 있고 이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 가서 쉴 거예요.